안녕하세요. 국어의 의도 킹세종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독서론 꿀팁 있나요? 라는 질문이 댓글로 달렸는데요. 최근 평가원에서는 단순하게 정보량이 많은 지문을 출제하여 인지적 부담을 주기보다 지문의 전후 맥락을 바탕으로 논리적 추론이 요구되는 문항을 출제하는 추세입니다. 이를테면 올해 구월 모평에서 십 번 문제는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을 물었고요. 십오 번 문제는 정신분석학적 영화 이론을 바탕으로 할 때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을 물었습니다. 유월 모평에서 십이 번부터 십칠 번 세트는 지문 자체가 논리적 사고를 필요로 하는 윤리학 지문이었습니다. 유월, 구월 모평 출제 경향을 종합해보면 올해 수능 독서에서도 추론 문제가 적어도 한 문제 이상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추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정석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올해 수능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실전 팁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수능 국어와 관련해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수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수능 독서에서 추론 유형은 크게 두 종류의 발문을 갖습니다. 제시문에서 특정 내용에 한정된 추론을 묻는 경우에는 다음 중 기역의 이유로 적절한 것은 이 대표적인 발문입니다. 만일 제시문 내용 전반에 대한 추론을 묻는 경우에는 윗글을 바탕으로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대표적인 발문입니다. 추론 유형 난도는 헤겔, 브레턴우즈가 출제된 이십이 학년도 수능 이십일 년 시행에서 정점을 찍었으며 올해 유월, 구월 출제 기조를 보면 이십이 학년도 수능만큼의 난도는 아닐지언정 추론 문제를 꾸준히 출제하는 것으로 보아 수능에서도 비슷한 기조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추론 문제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자, 지금부터 이것을 기억하세요. 전후 맥락을 보면 논리적 추론이 가능하다. 다시 강조합니다. 전후 맥락을 보면 논리적 추론이 가능하다. 수능 수준에서의 국어 시험에서는 고도의 논리적 추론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달리 말하면 전후 맥락을 살피는 것만으로 논리적 추론에 필요한 근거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누군가는 이렇게 질문하겠죠. 세종님, 그러면 근거는 어떻게 찾는 것인가요? 제가 그간의 수업에서 누누이 강조했죠. 표현이 겹치면 근거다. 추론 문제에서는 선지의 표현과 겹치는 부분을 제시문에서 찾고 겹치는 부분을 중심으로 전후 맥락을 확인하여 선지의 적절성을 판단합니다. 만일 밑줄 친 부분에 대한 추론을 요구하면 그 부분의 전후 맥락을 확인합시다. 참고로 밑줄 친 부분에 대한 추론을 요구하는 문항에서 아주 간혹 제시문 전반에 대한 이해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밑줄 친 부분에 포함된 핵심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돌아가면 풀 수 있습니다. 자주 출제되는 경우는 아니라서 기회가 된다면 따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예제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십일 번 문항입니다. 우리가 살펴볼 선지는 십일 번 문항의 이 번 선지입니다. 선지를 읽어볼게요. 브레턴우즈 체제에서 마르크화와 엔화의 투기적 수요가 증가한 것은 이들 통화의 평가 절상을 예상했기 때문이다. 선지를 읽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뭐라고 했었죠? 선지의 어떤 표현을 제시문에서 따라갈 것이냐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표현을 고르는 기준은 제시문에 반드시 있는 내용인가 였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일반적인 진술보다는 제시문의 핵심 개념이나 고유명사를 따라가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이들 통화의 평가 절상을 예상했기 때문이다와 같은 내용보다는 브레턴우즈 체제, 마르크화, 엔화 같은 내용을 따라가는 것이 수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인 진술은 제시문에서 다른 표현으로 쓰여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핵심 개념이나 고유명사는 다른 말로 바꿀 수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브레턴우즈 체제보다는 마르크화, 엔화를 따라가는 편이 낫습니다. 어째서일까요? 브레턴우즈 체제가 출제된 제시문의 핵심 개념은 맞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문 전반에 등장해서 근거 찾는 범위를 좁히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마르크화와 엔화는 지문에서 딱 한 번만 등장하거든요. 어라, 마르크화와 엔화가 지문에서 딱 한 번만 등장한다면? 이거 개꿀 아닌가요? 표현이 겹치면 근거인데 겹치는 대목이 제시문에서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무조건 근거일 수밖에 없는 곳을 찾은 셈입니다. 해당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상황이 유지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으로 독일의 마르크화와 일본의 엔화에 대한 투기적 수요가 증가했고 투기적 수요가 증가했다는 이번 선지의 설명은 참이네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까 읽은 문장을 잘 보니 이 상황이 유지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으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으로라는 담화 표지가 중요합니다. 으로는 다양한 뜻을 갖는데 가끔 이유나 의도를 나타내는 담화 표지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늦잠을 잔 철수는 택시를 탈 생각으로 다시 잠을 청했다. 철수는 어째서 다시 잠을 청할 수 있었나요? 택시를 탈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으로라는 담화 표지로 알 수 있죠. 십일 번 문항의 출제자가 지금 이 대목을 추론 선지로 출제한 이유는 아까 본 것처럼 으로가 이유나 의도를 나타내는 담화 표지로 쓰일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제시문이 애초부터 추론 문항을 출제하려는 의도에 맞게 쓰였다는 사실이 느껴지죠? 그렇다면 이 상황이란 무엇인지 읽어봅시다. 브레턴우즈 체제하에서 달러화의 평가 절하는 규정상 불가능했고 당시 대규모 대미 무역흑자 상태였던 독일, 일본 등 주요국들은 평가 절상에 나서려고 하지 않았다. 한 문장만 더 위로 읽어볼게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달러화의 가치를 내리는 평가 절하 또는 달러화에 대한 여타국 통화의 환율을 하락시켜 그 가치를 올리는 평가 절상이었다. 아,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면 달러화를 평가 절하하거나 여타국 통화를 평가 절상해야 하는데 둘 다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이 제시문의 요지로군요. 둘 중 하나만 해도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은 또는이라는 논리 표지로 알 수 있습니다. 논리 표지란 문장의 논리적 의미 관계를 분명하게 밝혀주는 담화 표지를 말합니다. 또는 그리고 무엇을 한다면 무엇에 하나요? 무엇이 아니라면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시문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평가 절하도 어렵고 평가 절상도 어려운 이 상황이 유지되지 않으리란 전망이 마르크화와 엔화의 투기적 수요를 증가하게 했다는 것이군요. 그런데 이번 선지는 투기적 수요의 증가 이유가 마르크화와 엔화의 평가 절상을 예상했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추론 유형에서는 눈에 보이는 근거뿐만 아니라 그 근거를 바탕으로 글에 쓰이지 않은 사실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가 절상을 예상했다는 이번 선지의 표현은 제시문에서 겹치는 부분이 없지만 우리가 읽은 제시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사실을 추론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제가 아까 또는이라는 논리 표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둘 중 하나는 해야 한다는 뜻으로 쓰였죠. 그러니까 이번 선지의 의도는 평가 절하도 평가 절상도 어려운 상황에서 결국에는 평가 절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리라는 전망이 마르크화와 엔화의 투기적 수요로 이어졌는지를 생각해보라는 것입니다. 이를 추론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지문의 내용에서 근거를 찾는 것입니다. 제시문에 따르면 브레턴우즈 체제하에서 달러화의 평가 절하는 규정상 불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가능성이 있는 쪽은 자연스럽게 여타국 통화의 평가 절상이겠네요.
두 번째 방법은 상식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평가 절상이란 화폐의 가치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삼성전자 주식이 삼십 퍼센트 오른다면 오늘 당장 삼성전자 풀매수 때리지 않겠어요? 그러니 마르크화와 엔화의 투기적 수요가 증가한 이유는 마르크화와 엔화의 가치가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 때문이고, 이는 달리 말하면 이들 통화의 평가 절상을 예상한 것입니다. 제시문에서 근거를 찾든 아니면 상식적으로 판단하든 이번 선지가 적절한 선지라는 것은 확실히 알 수 있겠네요. 이처럼 추론 유형을 풀 때는 선지의 표현을 바탕으로 제시문에서 찾아야 할 표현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고 그 표현이 들어간 문장의 전후 맥락을 살피되 담화 표지, 논리 표지에 주목하며 제시문에 쓰이지 않은 내용까지 추론하면 됩니다. 이를테면 우리는 예제를 풀 때 이번 선지에서 마르크화, 엔화에 주목해 해당 표현이 들어간 문장을 제시문에서 찾아 근거로 삼았고 그 전후 맥락을 살필 때 담화 표지으로 논리 표지 또는에 주목하여 이번 선지의 출제 의도를 이해하고 논리적인 추론을 얻어냈습니다. 우리가 방금 살펴본 브레턴우즈 세트는 수능 기출에서도 까다로운 추론을 요구했던 사례였으니 오늘 제가 수업했던 방식대로 해당 세트를 차근차근 분석해보시면 올해 수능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하나, 전후 맥락을 보면 논리적 추론이 가능하다. 둘, 전후 맥락을 살펴볼 기준점 찾기는 근거 찾기 방법을 따른다. 잊지 말자, 표현이 겹치면 근거다. 셋, 독서 파트에서 전후 맥락을 확인할 때는 담화 표지, 논리 표지에 주목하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이나 영상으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킹세종이었습니다. 강령하세요.